이날 음바페가 중거리 슛, 감차슛으로 이제 골을 넣었는데 무리뉴 체제의 손흥민은 이런 슈팅이 현재 좀 줄어들고 있지 않습니까? 포체티노 감독이 음바페를 손흥민처럼 쓰고 있다, 이런 생각이 안 들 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포체티노가 떠난 토트넘이 죽을 쓰고 있는 동안 포체티노가 새롭게 감독을 맡은 파리 생제르맹은 행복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뽈리TV 서형욱입니다. 구독 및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토트넘을 챔스 결승에 진출시킨 뒤 부진에 빠져 경질됐던 포체티노 감독, 자신이 한때 선수로 뛰기도 했던 파리 생제르맹 감독에 부임을 한 게 한 달여 전의 일입니다. 포체티노 감독은 PSG를 맡은 뒤에 아주 좋은 성적을 거두면서 승승장구하고 있는데요. 오늘 새벽에는 바르셀로나 캄노우 원정 경기에서 무려 4대1 대승을 거뒀습니다. 킬리안 음바페 해트트릭, 와 정말 대단했죠. 모이세 킨의 골을 더해서 완승을 거둔 건데요. 이 시합에서 파리 생제르맹 오른쪽에 디마리아, 이제 음바페와 스위칭을 즐기던 네이마르, 이 두 명의 월클 선수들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포체티노 감독은 선호하는 4-2-3-1을 유지를 하되 사실상 4-3-3에 가깝게 경기를 운용을 했는데요. 최전방에는 줄곧 이카르디를 중용하고 있는데 이날도 마찬가지였고, 이제 부상자들이 있는 자리에는 디마리아 대신에 모이세 킨, 네이마르 대신에 파레데스가 들어간 이런 라인업을 들고 나왔습니다. 공격 전개가 굉장히 스피디하고 강력한 그런 축구를 보여줬습니다. 공격은 주로 이제 퀴르자와 음바페가 배치된 왼쪽이 주도를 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왼쪽 음바페 움직임, 와 정말 대단했습니다. 해트트릭 외에도 타고난 스피드에 더 강해진 피지컬까지 갖춘 아주 완성된 완전체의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나. 무엇보다 하프 스페이스 공간에서 때리는 GD슛이라고 <laughs> 우리가 보통 부르는 감차의 위력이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저는 이 시합 보면서 포체티노 시절에 토트넘이 자꾸 연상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신바람 역습 축구, 신바람 속공 축구의 위험? 그러니까 지금 무리뉴 감독의 토트넘도 역습 위주의 속공 전략을 펴는 팀이긴 합니다만, 냉정하게 봤을 때 현실적으로는 케인, 손흥민 둘 조합에 아주 의존도가 높은 팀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포체티노 감독 시절의 토트넘은 이른바 데스크 조합, 밸런스가 아주 잘 맞았죠. 후방에서의 지원도 비교적 잘 이루어진 팀이었습니다. 이번에 바르셀로나를 잡은 이 파리 생제르맹의 경기 내용을 보면 3선에서 베라티, 게헤가 잘 버텨주고 왼쪽에서 손바페, 최전방에는 이제 케카르디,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상대 문전을 공략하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저 잘못 얘기한 거 아니고요. 네. 손바페, 케카르디. 이 얘기하면 해축 팬들이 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 음바페 보면서 자꾸 이 포체티노 감독 시절에 손흥민이 좀 오버랩이 되더라고요. 왼쪽에 배치가 되기도 했고, 굉장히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또 무엇보다 스피드를 활용할 수 있는 장면들을 굉장히 그 팀 전체적으로 많이 만들었기 때문에 이 음바페의 움직임 자체가 굉장히 좀 리드미컬하게 상대 문전에서 아주 막 뛰노는 모습, 손흥민 선수가 이제 포체티노 감독 시절에 강팀을 만났을 때 보여줬던 모습이랑 많이 좀 겹쳐졌습니다. 상대 박스 언저리에서 슈팅 기회를 많이 잡았던 것도 그렇고요. 이날 음바페가 중거리 슛, 감차 슛으로 이제 골을 넣었는데, 무리뉴 체제의 손흥민은 이런 슈팅이 현재 좀 줄어들고 있지 않습니까? 포체티노 감독이 음바페를 손흥민처럼 쓰고 있다, 이런 생각이 안 들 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물론 아직 세계적으로는 음바페가 손흥민보다 한 수 위로 평가를 받고 있는 정말 월클 of 월클 선수입니다만, 그러니까 이날 뛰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손흥민 선수가 무리뉴 감독 오고 나서 정말 중거리 슈팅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볼을 잡는 터치 자체도 굉장히 좀 줄어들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아쉬움이 늘 있었는데, 오늘 이제 음바페를 보니까 손흥민 선수가 음바페급이다 벌써 이렇게 제가 주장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네. 이제 그런 토트넘 시절의 손흥민 선수 모습이 많이 좀 연상이 돼가지고 좀 굉장히 좀 마음이 설렜습니다. 그러니까 포체티노가 토트넘 시절에 구축했던 데스크라인이 지금 포체티노가 선호하는 이제 4-2-3-1 시스템 안에서 파리 생제르맹에서도 비슷하게 구현이 될 수 있다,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손흥민 대 음바페, 해리케인 대 이카르디, 또 델레알리 대 네이마르, 에릭센 대 디마리아, 이런 형태로 이렇게 되면은 MIND, 마인드 콤비 정도 <laughs> 네, 되는 건가요? 감독이 팀을 바꾸면 소속팀 선수들 구성에 따라서 거기에 맞춰가지고 선수를 막 바꾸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만, 포체티노 감독은 자신이 오랫동안 구축해왔던 토트넘에서 완성 단계에 도달을 했었던 4-2-3-1 포맷을 지금 파리에서도 기본형으로 삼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큰 경기에서 속공에 주력하는 전술을 펼칠 때에는 토트넘 시절에 손흥민 선수를 활용했던 것처럼 왼쪽 윙포워드 역할을 맡은 선수에게 침투나 경합을 굉장히 많이 요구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이 경기에서는 이제 음바페, 또 네이마르가 들어오면 네이마르가 그 자리를 맡을 수도 있겠죠. 좀 겹치는 부분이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이제 흥미로운 포인트가 아니었나. 사고 회로를 <laughs> 좀 더 확장을 시켜보면요, 지금 포체티노 감독하고 파리 생제르맹이 리오넬 메시 영입에 관심이 좀 많잖아요. 포체티노가 바르셀로나 감독을 절대 안 맡는다고 얘기를 공공연히 하면서도 메시는 언젠가 꼭 지도를 해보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좀 했었습니다. 두 사람 다 이제 아르헨티나 사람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런 생각을 가질만 하죠. 그러니까 메시가 다음 시즌에 파리 생제르맹으로 만약에 와서 공격의 한 축을 맡게 되고, 또 레알 마드리드가 오랫동안 꿈꿔왔던 킬리안 음바페를 짧게 모셔가고, 그러면 이제 그 자리가 딱 비지 않습니까? 여기에 포체티노가 손흥민을 영입해가지고 메우는 거죠. 케인도 같이 데리고 오면 좋고. 그래서 메시, 손흥민, 네이마르. 자, 이렇게 되면, 메시, 손흥민, 네이마르 새로운 MSN이 <laughs> 탄생이 되는 거죠. 메시, 수아레즈, 네이마르, 여기에서 이제 그 수아레즈 자리에 손흥민이 들어가는, 그럴듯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포체티노가 감독인 팀이잖아요. <laughs> 네. 요즘 유벤투스 이적설 도는데 유베 옷 입고 호날두 옆에서, 그러니까 유베 옷 입고 날강도 옆에서 뛰는 것보다는 파리 옷 입고 메시하고 뛰는 게 훨씬 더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예, 좀 더 좋아 보이는데 되게.
뇌피셜 죄송하고요. <laughs> 네. 아무튼 이번 시합 음바페 해트트릭에 제가 너무 감명을 받아가지고 너무 시원시원하기도 하고 정말 자신만만해서 또 메시하고 함께 이렇게 맞대결을 펼치는 시합이었기 때문에 더 좀 뭐랄까요, 좀 임팩트가 크지 않았나. 저 별 얘기를 다 합니다, 제가. 근데 얘기를 꺼낸 김에 좀 여담을 조금 더 얹어보면요. 작년 초에 바르셀로나가 이제 포체티노 감독 영입할 거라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포체티노 감독이 바르셀로나를 연고로 하는 또 다른 팀이죠. 에스파뇰에서 선수와 감독을 맡았던 에스파뇰 레전드잖아요. 그래서 토트넘 감독 시절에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내가 바르셀로나와 아스날 감독을 맡는 일은 절대 없을 거다. 나는 에스파뇰하고 토트넘의 인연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완전 라이벌 관계인 팀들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설득력 있는 이해할 만한 얘기죠. 근데 좀 세게 <laughs> 얘기한 적도 있더라고요. 바르셀로나 감독을 맡느니 아르헨티나에 있는 내 농장에서 일하는 편이 낫다. 이게 좀 심하지 않나? <laughs> 사람 일 모르는 건데. 근데 작년에 실제로 영입 리스트에 올라가 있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는 키케 세티엔 감독이 갔습니다만, 아무튼 에스파뇰 레전드가 자기가 선수 때 뛰었던 또 다른 팀의 감독을 맡아서 에스파뇰의 정말 최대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는, 하지만 늘 올려다봐야만 했던 바르셀로나 원정을 와가지고 대승을 거둔 시합, 참 여러 가지로 의미가 있고 스페인 현지에서도 이런 측면에서 많이 좀 거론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경기 16강 1차전입니다, 여러분. 챔피언스리그 2차전에서도 어떻게 될지 모르기는 해요. 왜냐하면 PSG가 딱 4년 전, 그러니까 2017년 이 챔피언스리그 똑같은 16강전에서 똑같은 일이 있었습니다. 1차전 4대0으로 대승을 했는데 2차전에 <laughs> 무려 1대6으로 져가지고 도합 스코어 이제 5대6으로 역전을 당해서 탈락을 했던 파리 생제르맹 과거가 있기 때문에, 물론 그때는 이제 1차전 이겼던 게 홈이고 2차전을 바르셀로나 원정을 가서 졌고 크게, 이번에는 이제 바르셀로나 원정에서 1차전을 크게 이겼기 때문에 좀 많이 다르긴 한데요. 아무튼 안심을 할 수는 없는 거죠. 무엇보다 상대팀에는 메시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홈에서 2차전에 3대0 이상으로만 안 지면 되는 겁니다. 여러 골이 정말 더 많이 나게 되면은 좀 상황이 다르게 되긴 하겠습니다만, 아무튼 포체티노 감독이 PSG에서 행복 축구하는 모습, 최근 부진에 빠진 무리뉴의 토트넘과 절묘하게 오버랩되는 게 굉장히 좀 기분이 묘합니다. 다니엘 레비 회장은 어떤 생각이 들까요? 레프트윙 음바페 활약이 손흥민 떠오르게 하기도 하고, 네, 하여튼 여러 가지로 인상적이었던 경기여서 오늘 한번 좀 길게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올게요, 여러분. 지금까지 저는 서형욱이었고요. 여러분, 뿔빠. 뿔빠.